우리가 하는 생각과 말이 우리의 미래를 만든다. 제1장 나의 믿음. 지혜와 깨달음에 이르는 길은 언제나 활짝 열려있다. 인생은 매우 단순해서 우리는 주는 대로 받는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변해간다. 나는 우리 모두가 자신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 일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이 미래를 만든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느낌에 따라 행동하며 그러한 생각과 말이 우리의 경험을 만들게 된다. 또한 우리는 일을 벌이면서 상황을 만들게 된다. 그러다가 좌절하면 다른 사람을 탓하면서 자신에게 있는 힘을 없애버리곤 한다. 그 어떤 사람도 어떤 장소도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기 때문이다. 머릿속에서 생각이 정리되고 균형이 잡힐 때 우리의 인생도 조화롭고 평화로워진다. 다음의 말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당신과 가까운가? 모두 나를 잡아먹지 못해 안달이야. 사람들은 항상 나에게 도움을 줘. 이 두 가지 믿음은 각각 다른 경험으로 이어질 것이다. 인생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그대로 현실이 된다. 인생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그대로 현실이 된다. 우주는 우리의 생각과 믿음을 전적으로 지지한다. 다시 설명하자면 잠재의식은 자신이 믿는 바를 따른다. 즉 자기 자신과 인생에 대해서 믿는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뜻이다. 자기 자신과 인생에 대한 생각은 현실이 된다. 그리고 생각은 우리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으며 무한하다. 이제 다시 이 말을 보자. 왜 모두 나를 잡아먹지 못해 안달이야 라고 하기보다 사람들은 항상 나에게 도움을 줘 라고 믿어야 하는지 이해될 것이다. 우주의 힘은 결코 우리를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는다. 우주의 힘은 우리가 자신에게 부여하는 가치대로 우리를 받아들인다. 나라는 존재 자체가 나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한다.
만일 내가 인생이 외롭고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실제로 내 삶이 그렇게 될 것이다. 반대로 사랑은 어느 곳에나 있어. 나는 사랑을 주고 또 사랑을 받고 있어 라고 생각한다면, 그리고 그 생각을 꼭 붙잡고 여러 번 되뇌면 내 삶은 정말 그렇게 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날마다 나를 더 사랑해주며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의 감정을 쉽게 표현하게 될 것이다. 우리 대부분은 어리석은 자화상과 정형화된 삶의 틀을 갖고 있다. 이 말은 우리를 비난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다. 우리 모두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다. 만일 우리가 좀 더 알았다면, 좀 더 이해력이 높았다면 우리는 지금과는 다르게 살고 있을 것이다. 지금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지 말라. 당신이 이 책을 발견하고 나에 대해서 알게 된 것만으로도 이미 당신의 인생이 새롭고 바람직하게 변할 준비가 된 것이다. 이 사실을 인정하라. 남자는 우는 게 아니야. 여자들은 돈을 다룰 줄 몰라. 이 밖에도 우리는 얼마나 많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가. 우리는 아주 어릴 때 주위에 있는 어른들의 반응을 통해 자신과 인생에 대해 어떻게 느껴야 하는지를 학습한다. 우리는 이렇게 자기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운다. 만약 지금 당신이 매우 불행하고 겁먹고 죄책감을 느끼고 화를 잘 내는 사람과 함께 살고 있다면 당신은 당신 자신과 당신이 속한 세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것만 배울 것이다. 나는 일을 제대로 하는 법이 없어. 다 내 잘못이야. 나는 화가 나면 정말이지 눈에 보이는 게 없어. 이렇게 믿으면 인생에 좌절만 가득할 것이다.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 자신이 어릴 때 경험한 대로 집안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경향이 있다. 어떤 경향이 꼭 좋거나 나쁘거나 혹은 옳거나 그른 것은 아니다. 단지 우리가 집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을 나타내 줄 뿐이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가정에서 어머니와 아버지와 맺었던 관계를 되풀이하는 경향이 있다. 당신의 연인이나 직장 상사가 당신의 어머니나 아버지와 똑같다고 느껴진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 생각해보라.
또한 우리는 부모가 우리를 대했던 방식으로 우리 자신을 대한다. 부모와 똑같은 방법으로 자신을 꾸짖고 벌을 주기도 한다. 그럴 때면 마치 부모가 우리를 야단칠 때의 음성이 들리는 듯하다. 어릴 때 부모에게서 사랑을 듬뿍 받은 사람은 역시 같은 방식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한다. 너는 제대로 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다 내 잘못이야. 당신은 얼마나 자주 이런 말을 자신에게 해왔는가? 너는 정말 멋져. 난 너를 사랑해. 이런 말을 얼마나 자주 자신에게 하는가? 하지만 그것은 부모 탓이 아니다. 우리 모두는 희생자의 희생자이다. 부모 또한 희생자라고 할 수 있다. 부모들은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못했을 것이다. 당신 어머니나 아버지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몰랐는데 어떻게 당신에게 자신을 사랑하라고 가르칠 수 있었겠는가? 그들은 자신들이 어릴 때 배운 대로 최선을 다해서 자녀에게 그대로 했을 뿐이다. 당신이 부모님을 더 잘 이해하고 싶다면 부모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보라. 이해심을 가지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당신의 두려움과 정형화된 인생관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당신에게 그런 행동을 한 사람들 역시 당신이 지금의 당신과 마찬가지로 두려웠을 것이다. 우리 스스로가 부모님을 선택한다. 우리는 스스로 특정한 시간과 공간을 정해서 이 지구라는 행성에 태어났다. 우리는 우리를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성숙시켜줄 특별한 교훈을 얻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먼저 성별, 피부색, 출신 국가를 선택한 다음 이 인생에서 우리를 이끌어줄 특정한 부모를 찾았다. 그러다가 어른이 되면 부모님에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당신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고 비난을 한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그들을 부모로 선택한 것이다. 우리의 단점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법을 배우기에 완벽한 모델이었기 때문이다. 저는 이 부분은 아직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이해가 좀 안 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우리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가치관을 세우기 시작한다. 그러다가 우리의 믿음에 맞는 경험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간다. 같은 경험을 얼마나 많이 반복해왔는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라. 내 생각에 당신이 같은 경험을 반복한 이유는 그 경험이 당신의 가치관에 부합했기 때문인 듯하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문제를 갖고 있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큰 문제인지, 그 문제가 얼마만큼 인생을 위협하는지가 중요한 것이다. 진정한 힘은 항상 현재에 있다. 지금 이 순간까지 당신이 경험한 일들은 당신이 과거에 지니고 있던 생각과 믿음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당신이 어제, 지난주에, 지난달에 만약 나이가 많다면 10, 20, 30, 40년 전에 했던 생각과 말에 따라 이 모든 경험이 생겨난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경험은 과거의 일로 이미 끝난 일이다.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당신이 갖고 있는 생각과 믿음, 지금 하고 있는 말이다. 지금의 생각과 말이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 당신의 힘은 바로 현재에 있는 것이고 내일, 다음 주, 다음 달, 다음 해의 경험을 만들어낸다. 지금 당신이 하는 생각을 떠올려보라. 그 생각은 부정적인가 긍정적인가? 지금 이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만들기를 바라는가? 이 사실을 잘 알아두라. 지금까지 우리가 다루어 온 것은 생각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의 경험은 생각이 겉으로 드러난 결과에 불과하다. 심지어 자기 혐오조차도 알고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스스로의 생각을 혐오하는 것이다. 당신이 나는 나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고 치자. 이 생각은 미움이라는 하나의 감정을 낳고 당신은 그 감정에 빠져 고생하게 된다. 그러나 당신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거기에서 비롯되는 감정도 생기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생각은 바뀌게 마련이다. 생각을 바꿔라. 그러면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질 것이다. 이는 단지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다. 그렇다고 이 정보를 고통에 빠져 지내기 위한 변명거리로 여겨서는 안 된다. 과거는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젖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힘은 현재에 있다. 얼마나 기쁜 일인가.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다. 생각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생각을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습관적으로 같은 생각을 반복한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선택을 한다. 따라서 특정한 생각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당신이 얼마나 자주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물리쳤는지 생각해보라. 마찬가지로 당신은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도 물리칠 수 있다.
내가 아는 사람들 모두가 어느 정도의 자기 혐오와 죄책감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것 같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이 심할수록 인생은 엉망이 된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이 없을수록 인생은 잘 흘러간다. 모든 사람들이 내면 깊숙이 가지고 있는 생각, 나는 부족해, 그 정도로 뛰어나지 않아. 이 말 외에도 나는 내가 해야 하는 양만큼 하지도 않아 라거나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라고 말하기도 한다. 당신도 이런 말을 자주 하는가? 입 밖으로 내어 말하든 속에만 담아두든 간에 나는 부족하고 그다지 뛰어나지 않다고 생각하는가? 하지만 누구에게 부족하다는 것인가? 누구의 기준에 비추어 볼 때 뛰어나지 않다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내면에 아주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면 어떻게 사랑이 넘치는 즐겁고 건강한 삶을 꾸려갈 수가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해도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는 반대로 믿고 싶은 생각이 숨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마음을 지키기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 인생에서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생기게 마련이기 때문이다. 분노, 비난, 죄책감, 두려움, 이것이 병을 불러일으킨다. 이 네 가지 감정은 살아가면서 우리 몸에 중대한 문제를 일으킨다. 이 감정은 다른 사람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할 때 생긴다. 만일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에 책임을 진다면 세상에는 비난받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바깥으로 표출되는 행동은 단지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다. 나는 다른 사람의 잘못된 행실을 감싸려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당하게 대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생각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모두가 나를 이러니 저러니 비판하고 나를 챙겨주지도 않고 마치 나를 발수건처럼 여기고 함부로 대해 라고 말한다면 그것이 당신의 사고 패턴이다. 당신 안에 있는 어떤 생각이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당신이 더 이상 그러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들은 당신을 떠나 다른 사람에게로 가서 당신에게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할 것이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을 끌어당기지 않을 것이다. 당신의 사고방식은 신체적으로도 영향을 준다. 오랫동안 화를 품고 있으면 차츰 이 감정이 몸을 갉아먹어서 우리가 암이라고 부르는 병이 생기게 된다.
습관처럼 비판하면 몸에 관절염이 생긴다. 죄책감은 항상 누군가를 괴롭히고 괴로움은 몸을 아프게 한다. 몸이 여기저기 많이 아픈 환자가 찾아오면 나는 그 사람이 죄책감에 많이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 두려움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긴장감은 대머리와 궤양을 일으키고 발을 아프게 하기도 한다. 용서하고 화를 풀면 암도 치료할 수 있다. 이 말이 너무 단순하게 느껴지는가? 하지만 나는 이 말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았고 체험했다. 용서하고 화를 풀면 암도 치료할 수 있다. 우리는 과거에 대한 태도를 바꿀 수 있다. 과거는 지나간 일이다. 이제 와서 과거를 바꿀 수는 없다. 하지만 과거에 대한 생각을 바꿀 수는 있다. 아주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지금 이 순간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얼마나 어이없는 일인가. 나는 화를 잘 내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다. 지금 화를 푸는 게 상대적으로 쉬워요. 수술대에 앉아서 아니면 죽기 직전에 화를 푸는 것은 어렵기도 하거니와 공포스러울 테니까요. 공포심을 느낀다면 치유 과정에 집중하기가 매우 어렵다. 우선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충분한 시간을 들여야 한다. 만약 우리 자신이 무기력한 희생자이고 치유 과정 자체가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면 온 우주가 우리의 생각을 지지하고 우리는 더 망가져 갈 것이다. 이런 어처구니 없고 시대에 뒤떨어진 부정적인 생각과 믿음을 버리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런 생각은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심지어 신에 대한 개념도 우리에게 긍정적이어야지 부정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과거에서 벗어나기 위해 용서해야 한다. 우리는 과거를 놓아버리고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이들을 용서해야 한다. 용서하는 법을 모를 수도 있고 용서하기 싫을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용서한다고 말하는 순간 치유 과정이 시작되는 것이 사실이다. 과거를 놓아버리고 모든 이들을 용서하는 행위는 우리 자신의 치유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 내가 바라는 대로 해주지 않은 걸 용서할게. 나는 널 용서했으니 이제 널 놓아줄게. 이렇게 말하면 우리 자신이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진다.
모든 질병은 용서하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아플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우리가 용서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볼 필요가 있다. 기적의 과정이라는 책에는 모든 병은 용서하지 않으려는 상태에서 비롯된다 라는 구절과 아플 때마다 주위를 살펴보고 용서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볼 필요가 있다 라는 구절이 있다. 나는 여기에 좀 더 덧붙여서 당신이 가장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야말로 당신이 제일 마음에서 내려놓아야 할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다. 당신이 가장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야말로 당신이 제일 마음에서 내려놓아야 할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다. 용서한다는 것은 포기하고 내려놓는 것이다. 그 사람의 행동을 감싸주라는 것이 아니다. 단지 그 모든 것을 마음에서 내려놓으라는 것이다. 우리는 용서하는 법을 알 필요가 있다. 단지 기꺼이 용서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용서하는 법은 우주가 알아서 할 일이다. 우리는 자신의 고통은 잘 이해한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용서해야 할 사람에게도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가. 우리는 그들이 그때 자신이 가진 모든 지식과 이해력을 총동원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 사람들이 문제를 갖고 나를 만나러 오면 나는 그 문제가 무엇인지, 건강이 좋지 않아서인지, 돈이 없어서인지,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않아서인지, 창의력이 부족해서인지 신경 쓰지 않는다. 내가 여태껏 다루어 온 문제는 오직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나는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는 것을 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마치 작은 기적이 사방팔방에 있는 것과 같다. 건강이 좋아지고 돈을 더 많이 벌게 되고 인간관계도 더욱 성공적이게 되며 우리 자신을 더 잘 표현하기 시작한다. 이 모든 일이 마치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기, 안정감 느끼기, 신뢰하고 받아들이기는 당신의 머릿속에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내고 당신의 인생에서 더욱 사랑이 넘치는 관계를 만들어낼 것이다. 새로운 직업과 더 좋은 삶의 터전이 생기고 심지어 몸무게가 정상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 자신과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자신이나 남을 학대하지 않는다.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우리의 인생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 자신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비난은 우리를 부정적인 방식 속에 가둬서 변화를 방해한다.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해야만 이 방식에서 벗어날 수 있다. 기억하라. 당신은 수년간 자신을 비판해왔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clears throat> 각 장의 마지막에 확언이 실려 있는데요. 1장에서 소개하는 확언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매일 매 순간 내 안에 흐르는 나 자신보다 훨씬 위대한 힘의 존재를 믿는다. 나는 내면의 지혜에 마음을 열고 우주에는 단 하나의 지혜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안다. 그 하나의 지혜는 모든 의문에 답을 주고 해법을 가져다 주며 치유해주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이 나에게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을 알기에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제때에 적절한 곳에 순서에 맞게 나에게 다가올 것을 알기에 나는 이 힘과 지혜를 믿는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저도 날마다 외치는 확언들이 있는데요. 루이스 헤이를 통해서는 이 마지막 문장을 제가 제 확언으로 가져와서 저도 외치고 있습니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저는 오늘 유방암 수술 후에 두 번째 정기검진을 받고 왔는데요. 사실 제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올라오려고 할 때, 왜냐하면 수술 부위 쪽에 예전에 만져지지 않던 어떤 깨알 만한 혹? 깨알 만한 어떤 게 만져져서 좀 두려웠었거든요. 혹시 재발한 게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올라올 때마다 제가 그 두려움들을 어떻게 대했고 그 두려움들을 대하는 저만의 루틴이 있는데요. 이 확언들을 외치는 것도 제가 하는 루틴 중에 하나입니다. 두려움을 대하는 그 얘기들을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두려움과 불안에 맞닥뜨리게 되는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서로가 그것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나눠보고 서로에게 또 도움도 얻고 그것들이 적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면 공유를 해서 내 삶에도 적용할 때 제가 다른 분들로부터 그 지혜를 얻어서 제 마음속에서 두려움과 불안이 올라올 때에 그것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저만의 루틴을 가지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늘 마음을 평화롭게 평온하게 지켜갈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거든요. 여러분도 이 확언을 여러분의 인생으로 가져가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이렇게 외치면 정말 마음이 많이 편안해지거든요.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외우셔서 여러분들의 삶에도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확언 다시 한번 외치고 마칠게요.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